오십 대 은퇴 준비, 이것만 알면 끝. 필수 체크리스트 티오피 십. 안녕하세요. 오십 대 여러분, 은퇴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막연하게만 느껴지는 은퇴. 하지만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면 든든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십 대가 꼭 알아야 할 은퇴 준비 핵심 전략 열 가지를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일. 일찍 시작하고 꾸준히 모아라. 은퇴 자금은 일찍 시작할수록 복리 효과 덕분에 불어나는 속도가 달라져요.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해도 괜찮아요. 매달 조금씩 늘려가는 게 중요하답니다. 은퇴를 위한 저축을 최우선 순위로 생각하고 꾸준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이. 은퇴 후 필요 생활비 정확히 계산했나요? 은퇴하면 얼마나 필요할까? 궁금하시죠? 전문가들은 직장 생활할 때 월급의 칠천구십 퍼센트 정도가 필요하다고 말해요. 통계청에 따르면 부부 이 인 기준으로 적정 생활비는 월 삼백삼십육만 원, 최소 생활비는 월 이백사십만 원 정도라고 해요. 대출이 있다면 이 비용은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삼. 내 자산 파악하고 목표 세우기. 지금까지 모은 돈, 연금, 주택 등 내 자산이 얼마나 되는지 먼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오십 대 가구의 평균 자산은 약 육억 원인데 이 중 칠십오 퍼센트가 부동산에 몰려있고 금융자산은 일억 오천만 원 정도라고 해요. 나의 현재를 알아야 목표를 제대로 세울 수 있겠죠? 사. 직장 은퇴 플랜은 무조건 활용. 직장에서 제공하는 사백일 케이 같은 은퇴 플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세요. 세금 혜택도 받고 회사에서도 지원해주고 자동이체로 편리하게 저축할 수 있어요. 퇴직연금 평균 적립금이 오천만 원이 채 안 되는데 이 퇴직연금을 중도에 깨지 않고 노후 자금으로 잘 보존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 개인 은퇴 계좌 아이알피 개설은 필수. 개인 은퇴 계좌 아이알피를 개설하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한국의 경우 연간 최대 천팔백만 원까지 저금할 수 있고 오십 세 이상이라면 저금 가능 금액이 더 늘어나요. 세금 혜택까지 받을 수 있으니 절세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답니다. 육. 안전자산 오, 투자자산 오. 밸런스가 중요. 오십 대에는 안전자산 예금, 적금, 국채과 투자자산 티디에프, 이티에프, 배당주 비율을 오십오로 가져가는 것이 좋아요. 너무 보수적으로만 가면 노후 자금 마련에 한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적절한 투자로 자산을 불려나가세요. 칠. 연금이 전체 수입의 사십 퍼센트는 돼야. 은퇴 후에는 연금이 주 수입원의 최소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도록 계획하는 것이 좋아요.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이 핵심이 되는데 특히 퇴직연금은 절대로 주택 구입이나 다른 소비에 쓰지 말고 노후 자금으로 꽉 지켜내세요. 팔. 오에서 칠 퍼센트 퍼센트 배당금 확보 전략. 티디에프나 이티에프를 활용해서 오에서 칠 퍼센트의 배당금을 받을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를 조정해보세요. 실거주 목적이 아닌 부동산이 있다면 매각하거나 월세를 받을 수 있는 부동산으로 전환해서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구. 건강관리, 은퇴 준비의 핵심. 아프면 모든 게 소용없죠? 주기적인 건강검진과 예방접종은 기본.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서 꾸준히 몸을 관리해야 해요. 예상치 못한 의료비에 대비해 건강보험과 장기 간호보험도 미리 고려해보세요. 십. 사회적 관계망은 노후의 비타민. 은퇴 후에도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고 확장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동호회 활동이나 자원봉사, 지역사회 모임에 참여해서 외로움을 방지하고 새로운 활력을 찾아보세요. 가족, 친구들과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정서적인 안정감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번외편 이것도 함께 고려해보세요. 부부연금 맞벌이 전략. 혼자보다는 둘이 함께 연금을 준비하는 연금 맞벌이가 훨씬 효율적이에요. 배우자의 연금 플랜도 꼭 함께 확인해보세요. 은퇴 적금, 손대지 마세요. 은퇴를 위해 모아둔 적금을 중간에 인출하면 원금과 이자뿐만 아니라 세금 혜택까지 잃을 수 있어요. 이직할 때도 현재 적립된 퇴직연금을 잘 유지하거나 새로운 직장의 아이알피 플랜으로 연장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연금 공백기간 대비 보통 오십 대 중반에 퇴직하지만 국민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받을 수 있어요. 이 오백십 년 정도의 소득 공백기간을 어떻게 메울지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사회보장 혜택 확인. 사회보장 은퇴 혜택은 은퇴 전 연봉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대체해요. 소득 수준과 연금을 받기 시작하는 연령에 따라 달라지니 사회보장제도 웹사이트에서 예상 혜택을 미리 확인해보세요. 투자 다각화는 필수. 저축한 돈을 여러 방식으로 나누어 투자하면 장기적으로 손실이 발생했을 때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나이와 목표에 맞춰 투자 항목을 꾸준히 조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 찾기. 은퇴 후 건강한 루틴을 위해 독서, 여행, 악기 연주 등 새로운 취미를 찾아보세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정신 건강과 삶의 만족도를 높이는 핵심 요소가 될 거예요. 오십 대 은퇴 준비, 생각보다 어렵지 않죠? 오늘 알려드린 체크리스트를 바탕으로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활기차고 풍요로운 노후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다시 질문해주세요.